오늘은 비봉, 사모바위, 문수봉 코스로 가볼까 합니다. 등산하면서 데드리프트도 하고 스쿼트에 사이드 런지까지 할 수 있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봉우리에 비석이 있다고 해서 비봉이라고 부른다는데요. 저는 아직 등린이니까 안전한 곳까지만 가볼게요. 이 정도에서 보는 풍경도 아주 멋있답니다. 비봉에서 조금만 더 가면 사모바위가 나오는데 정말 압도적인 크기입니다. 문수봉 갈 때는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는데요. 등린이라면 역시 안개 때문에 아쉽게도 풍경은 감상하지 못했지만 물 한 모금 마셔주고 내려가 볼게요. 북한산에는 열세 개의 성문이 있는데 하나씩 도장 깨기 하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. 그 중에 오늘은 대남문을 지나게 되었는데요.